무학교회 친구들, 이제 곧 예배 시간이에요. 우리 예배를 드리기 전에 꼭꼭 약속할 것이 있어요. 예배를 드리기 전 꼭 지켜주세요. 먼저 예배를 위해 주변에 가지고 놀던 장난감을 정리하고 엄마 아빠랑 예배 드릴 자리를 정돈해 주세요. 또 예배가 시작되면 서로 장난치거나 싸우거나 떠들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예배 시간에는 핸드폰으로 예배 영상을 보는 것 외에 다른 영상을 시청하거나 게임하지 않아요. 이제 우리 친구들 다 준비된 몸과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러 가볼게요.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사무엘상 17장 45절 말씀. 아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사무엘상 17장 45절 말씀. 아멘.
같이 함께 하나님 저 왔어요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리니까 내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퐁퐁퐁 솟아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내 마음에 사랑이 싹 트고 기쁨도 생기고 또 평화가 찾아왔어요. 내 마음의 사랑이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마음의 사랑이 랄랄라 싹이 트고 있어요. 예수님 만난 날부터 내 마음의 사랑이 오직 예수. 내 마음의 기쁨이 랄랄라 싹이 트고 있어요. 예수님 만난 날부터
내 마음의 기쁨이
오직 예수. 내 마음의
평화가 랄랄라 싹이 트고 있어요. 예수님 만난 날부터 내 마음의 평화가 오직 예수. 내 마음에 사랑이 가득 차면서 내 주변의 친구와 엄마 아빠에게도 예수님의 사랑을 팡팡 퐁퐁 나누어 줘 볼게요. 우리 같이 함께 팡팡 나눠줘요. 찬양하겠습니다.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팡팡팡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팡팡팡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하나님의 커다란 사랑을 모두 모두에게 팡팡 나눠주는 우리 영화부 친구들, 이번에는 예배자의 모습으로 예배자입니다 찬양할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으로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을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같이 손 모으고 눈 감고 목사님 따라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내게 복을 주시고 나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고 은혜 베풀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그 얼굴을 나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그 하나님을 내가 믿고 오늘도 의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 준비한 헌금을 하나님께 올려드릴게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이 시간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에 감사하며 이 헌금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요. 하나님, 이 헌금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가운데에 쓰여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준비해 주신 엄마 아빠에게도 참 잘했다 칭찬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 찬양하겠습니다.
말씀 속으로 떠나요. 믿음으로 출발해요. 말씀 속으로 떠나요. 다 출발합니다. 말씀 속으로 떠나요. 믿음으로 출발해요. 말씀 속으로 떠나요. 다 출발합니다.
친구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골리앗을 이겼어요예요. 목사님 따라서 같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내게 나아가노라.
사무엘상 17장 45절 말씀.
사무엘상 17장 45절 말씀.
아멘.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윗은 양을 지키는 목자예요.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해요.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좋아해요. 어느 날 아버지가 다윗을 불렀어요.
다윗아, 지금 블레셋과 전쟁 중이란다. 전쟁터에 나간 형들에게 먹을 것을 가져다 주고 형들이 잘 지내고 있는지 보고 오거라.
네, 알겠어요. 다윗은 전쟁터에 도착했어요. 그때 쩌렁쩌렁 큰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하하하하하. 나는 블레셋의 용사 골리앗이다. 나를 이길 수 있는 자가 있으면 당장 나오너라. 너희가 겁을 먹은 것을 보니 너희의 하나님은 겁쟁이구나. 하하하.
골리앗은 키와 몸집이 엄청 크고 힘도 센 용사였어요. 이스라엘 군인들은 골리앗을 무서워했어요. 아무도 골리앗 앞에 나서지 못했어요. 골리앗은 정말 무서워. 아무도 골리앗을 이길 수 없을 거야.
다윗은 화를 내며 이스라엘 군인들에게 물었어요. 도대체 골리앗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무시하는 겁니까? 사울 왕은 다윗이 한 말을 전해 듣고 다윗을 불렀어요. 다윗은 사울 왕에게 말했어요. 제가 골리앗과 싸우겠습니다.
너는 골리앗을 이길 수 없어. 골리앗은 군대 장수이지만 너는 어린 소년이 아니냐.
제가 양을 지킬 때 사자나 곰이 와서 어린 양을 물어갈 때가 있었어요. 그때마다 저는 용감하게 싸워서 어린 양을 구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사람을 어떻게 그대로 둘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저를 사자와 곰의 발톱으로부터 살려주셨어요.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저를 블레셋 사람에게서도 살려주실 거예요.
그럼 가서 싸우거라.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
사울 왕은 다윗에게 자기의 갑옷을 입혀주었어요. 노투구를 머리에 씌우고 칼도 차게 했어요. 다윗은 몇 걸음 걸어보았어요. 휘청, 휘청. 다윗에게는 그가 무겁기만 했어요. 결국 다윗은 갑옷과 투구, 칼 모두 벗었어요. 다윗은 막대기를 들고 돌 5개를 주머니에 넣은 후 골리앗에게 나아갔어요. 다윗의 모습을 본 골리앗이 말했어요.
<laughs> 겁이 없구나. 나를 어떻게 보고 막대기만 가지고 나왔느냐. 내가 믿는 신이 너에게 벌을 줄 것이다. 하하하하.
골리앗과 블레셋 사람들은 다윗을 보고 비웃었어요. 그러나 다윗은 골리앗 앞에서 당당하게 말했어요. 너는 나에게 칼과 창을 가지고 나오지만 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간다. 하나님께서 내가 이기게 하실 것이다. 전쟁에서 이기고 지는 것도 하나님께서 결정하신다. 하지만 골리앗은 여전히 다윗을 비웃기만 했어요. 그때였어요. 휘, 휘, 휘. 다윗이 물매를 돌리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무시하는 골리앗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 둘, 셋. 다윗은 물매를 힘껏 던졌어요. 퍽! 돌이 날아가 골리앗의 이마에 맞았어요.
으아.
거인 골리앗이 땅에 쓰러졌어요.
우와, 다윗이 골리앗을 이겼어. 하나님을 믿는 다윗이 골리앗을 이겼어요. 다윗은 하나님만 믿고 의지했어요. 하나님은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게 도와주셨어요. 우리도 하나님만 믿고 의지해요. 목사님 따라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했어요.
하나님 아버지, 다윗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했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만 믿는 다윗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만 믿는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게 하셨어요.
골리앗을 이기게 하셨어요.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대로 살기로 결단하는 우리 친구들과 부모님들과 선생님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지요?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멋진 사람이에요. 다윗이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전쟁터에 나가게 되었지요. 거기에 블레셋 사람 골리앗이 너희의 하나님은 겁쟁이구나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놀리고 있었어요. 다윗은 그 놀리는 소리를 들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사울 임금님의 허락을 받고 골리앗을 무찌르러 갔지요. 다윗의 무기는 뭐였어요? 맞아요. 물맷돌이었어요. 물맷돌을 휘휘휘 벅 던졌지요. 물맷돌을 돌리기 전에 다윗은 골리앗에게 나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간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다. 크게 외치고 골리앗에게 물맷돌을 던졌어요. 물맷돌을 폭 맞은 골리앗은 어떻게 됐지요? 으아 하고 넘어졌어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통해 골리앗을 이기게 하셨어요.
우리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오늘 만들기는 약간 어려워요. 그래도 친구들 천천히 따라하면 할 수 있어요. 먼저 콩가를 뜯어주세요. 오늘 만들기에 골리앗이랑 다윗이 찢어지지 않게 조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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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주세요. 자, 유아 1부, 2부 공과는 이렇게 한 장으로 되어 있어요. 다윗과 골리앗이 만나는 장면이에요. 골리앗을 이렇게 뜯어보세요. 그리고 점선에 맞춰서 접어보세요. 다 접었나요? 이렇게 접으면 핑크색, 핑크색끼리 풀칠해서 붙이세요. 그러면 이렇게 세워진답니다. 친구들 책상 위에나 TV에 보이는 앞에다가 세워놓고 하나님께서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게 하셨어요. 꼭꼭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래요.
모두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다 뜯은 친구들은요, 풀칠에 따라 풀칠 해주세요. 이렇게 접어야 되는데요. 꼭꼭꼭꼭꼭 눌러서 접어주세요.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그러면 이제 구멍이 있어요. 이 종이마다 구멍들을 뒤에다가 해서 구멍들을 맞춰보아요.
나는 너를 사랑해. 예수님 사랑으로 사랑해 축복해. 예수님 사랑으로 사랑해 축복해.
그리고 클립으로 끼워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해보아요. 그런데 클립이 조금 위험하니까 여기에는 테이프를 좀 발라주세요. 골리앗이 너희의 하나님은 겁쟁이 하나님이야! 이렇게 하나님을 무시하는 말을 할 때 다윗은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간다 하면서 물맷돌을 휙 던져서 골리앗이 폭 맞았어요. 그리고 골리앗은 으아 하고 쓰러졌지요. 우리 친구들 집에서도요, 이렇게 활동하면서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한 다윗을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는 것을 잊지 말고 하나님을 꼭꼭 기억하는 친구들 되길 바래요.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